시장에서 제일 먹음직스러운 사과로 하나하나씩 골라와서 담아왔어요.
시장? 음, 아참, 저번 주에 작은 며느리가 현대백화점에서 망고 사다 줬는데 역시 백화점 과일은 번떡번떡 다르더라.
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 이 년 차 맞벌이하며 서울에서 전세금 갚으며 빡세게 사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. 저희 시어머니는 본인 입으로 항상 그러세요.
나는 너희 세대 이해하려고 노력 많이 한다. 그 뭐라더라, 꼰대? 꼰대 같은 시어머니 노릇 안 하는 게 내 철칙이요.
하지만 저는 알죠. 그 쿨함 뒤에는 칼날 같은 비교와 며느리 깎아내리기가 숨어있다는 걸요. 시댁에 갈 때마다 제 피는 한 방울씩 말라가는 심정이었거든요. 어머니, 저희 왔어요.
어머, 지혜 왔니?
어머님, 과일 좀 간단하게 사와봤어요.
아이고, 뭘 이런 걸 다 사왔어.
시장에서 제일 먹음직스러운 사과로 하나하나씩 골라와서 담아왔어요.
시장? 음, 아참, 저번 주에 작은 며느리가 현대백화점에서 망고 사다 줬는데 역시 백화점 과일은 번떡번떡 다르더라.
제가 들고 온 과일은 관심 밖이었습니다. 어머니는 늘 묘하게 작은 며느리랑 저를 늘 비교하셨어요. 하지만 어머니는 꼭 뒤에 이런 말을 붙이셨습니다.
아, 물론 내가 너희를 비교하는 건 아니야. 알겠지? 오해하지 마. 나처럼 쿨한 시어머니가 어딨니? 호호호호. 어, 민수야, 너 요새 살 퍼진 것 같다. 지혜가 밥을 부실하게 차려주니? 그건 아닐 텐데.
제 남편이 살이 빠진 건 최근에 회식 때 숙취가 세게 와서 한 이틀 동안은 거의 죽만 먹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건데 어머니의 화살은 늘 저에게 향했습니다.
작은 며느리 아파트에서는 도시이 나온댄다. 니네도 정 바쁘면 그런 쪽으로 이사 좀 알아보고 그래. 지혜야, 아니면 너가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밥을 하든지. 그럴 수 있겠니?
걱정이라는 포장지에 담긴 독설, 밥알이 모래알 같았어요. 남편은 가만히 있다가 이제야 제 눈치를 보며
엄마, 지혜도 요즘 힘들어요.
다시 휴대폰만 들여다보더라고요.
동서는 대기업 다니면서도 주말마다 시댁 와서 꼭 밥을 한 끼 같이 하려고 그러더라고. 걔는 참 체력이 남달라.
그놈의 작은 며느리! 매일매일 시댁 가는 순간이 스트레스 받을 걱정에 공포스럽기까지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.
이것 봐라. 동서가 이번에 시댁에 보낸 용돈이라고 빳빳한 신권 백만 원을 딱 찍어 올렸네. 너 지난달에 오십만 원 주면서도 손을 막 떨지 않았냐? 하하하하하. 역시 배운 집 자식은 다르긴 다르더라고.
그 순간엔 제 머릿속에서 뜩 하고 무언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배운 집 자식, 수준에 맞는 결혼, 결국 저의 틀과 활을 돌려까는 거였죠. 저는 저를 건드는 건 몰라도 저희 집을 건드는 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어머니, 저도 요즘 옆집 박씨 아줌마 며느리가 너무 부럽더라고요.
어머, 갑자기 그건 왜?
그 집 시어머니는 며느리 고생한다고 이번에 아파트 증여해 주셨다는데요. 제 친구 시어머니는 며느리 생일이라고 명품 가방도 사주셨대요. 어머니는 저 시집 올 때 보태주신 거 시간 한 장 없으셨잖아요.
야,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? 내가 그럴 형편이 안 되는 거 알잖아.
어머니 형편이 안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제가 동서만큼 못한 건 제 탓인가요?
저, 저.
수준이 맞는 결혼이 중요한다면서요. 그럼 저도 더 늦기 전에 돈 많고 며느리한테 잘해주는 시어머니 찾아서 가야겠어요.
다 당신 어머니께 말버릇이 그게 뭐야?
당신도 나 미치는 거 보기 싫으면 가만히 있어. 어머니, 비교는 어머니가 먼저 시작하셨어요. 쿨한 시어머니 가마 쓰고 사람 피말리게 하는 거 이제 제발 그만두세요. 제가 부족해 보이면 동서네만 보고 사시면 안 돼요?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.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저만 보면 입을 꾹 다무십니다. 옆집이라는 단어를 꺼내려다 제가 먼저 어머, 제 친구 시어머니는 하고 운을 떼면 화들짝 놀라시죠. 가끔은 내가 너무 심했나 싶다가도 지난 이 년간 들었던 비수 같은 말들을 떠올리면 정말 후회는 없습니다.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됐으면 좋겠네요.